오늘 제목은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자, 이런 제목입니다. 따라서 할까요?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자. 살다 보면 인생에는 대전환이 있습니다. 축구를 하다가도 전반전에 지고 있는 팀이요, 중간에 하프타임, 중간 시간이 있죠. 15분 정도. 그 시간에 감독들과 선수들이 전략을 잘 짜서 후반전에는 대역전, 대전환이 이루어지는 때도 있습니다. 권투 시합을 하는데 계속 맞고 있던 선수가 갑자기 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권투를 맞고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이 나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권투하고 있고, 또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돕고 섬기는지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되면 또 새로운 힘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역전 또는 대전환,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올림 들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리시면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내리시죠. 복음을 전해라. 세계 방방곡곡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제자로 삼아라. 그들에게 세례를 줘라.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도록 그렇게 도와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하던 일을 제자들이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네 나라 사람들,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세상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나오는데요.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그때 성령도 받게 되고 그리고 방언도 하게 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부터는 이제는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누구든지 그 세상 어느 사람, 나라 사람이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넬료는요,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적인 세계 기독교 역사의 대전환을 이루는 위대한 인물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진행되어진 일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고넬료에게도 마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저를 보시죠. 하나님의 큰 계획과 섭리가 마치 큰 강물이 흘러가듯이 도도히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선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악하게 쓰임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강제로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그대로 진행해 나가지만 그 안에 물에 빠지는 사람도 있고 죽는 사람도 있고 그 안에서 헤엄을 치는 사람도 있고 폭풍을 이겨내면서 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양을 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로 놀랍게도 그 하나님의 이방인 구원에 대한 큰 그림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이방인 전도의 물꼬를 터놓는 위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됐지요. 그러나 가룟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넘겨서 차라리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라고 말할 정도로 불행한 인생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는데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우리 자손과 자녀손들을 위해서 복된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고넬료를 통해서 몇 가지 좀 배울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본문 1절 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장 1절 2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첫 번째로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백부장이거든요. 지금은 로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지배자죠. 그 나라의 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관리하고 지배하는 그런 백부장이 자기가 지배하는, 다시 말해서 지배당하는 나라의 종교, 그 종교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사람이 고넬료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고넬료가 어떻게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을 했느냐 하면은요, 이 사람이 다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로 그 하나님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을 경외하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할 때 그 하나님 사랑은 밖으로 드러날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그런 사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면서 아, 나 부모를 사랑해, 부모를 공경해 그러면서 부모에게 함부로 대하고, 그리고 부모에게 못된 짓을 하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부모를 사랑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을 사랑해 그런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어떤 표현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그런 표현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 이 군대 장관, 여러분 이 군대의 장교쯤 되면은요 바쁠 겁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죠. 이분에게도 천부장 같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천부장이 무엇을 지시하고 또 하면은 그때그때 움직여야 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표현하는 방법이 뭘까 하는 걸 생각하다가 아마 이분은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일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일은 할 수 있잖아요. 백부장 정도 되면 재산도 있습니다. 백부장 정도 되면 어떤 권한도 있습니다. 그냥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돕는 거죠. 그런 권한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고 괴롭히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구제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4절 말씀 보니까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백성들을 구제하는 선한 행위가 직접적으로 구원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 선한 행위가 하나님에게 상달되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가 되어가지고요, 베드로를 보내가지고 이 사람이 구원받게 되고 영원히 구원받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고 더구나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문을 여는 귀중한 역할을 감당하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성공은 무엇일까 하는 이야기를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요. 일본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사는 것이 인생의 성공이라고 합니다. 내가 평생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폐를 끼치지 않으면 그것이 성공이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들의 성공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요, 일본에 가면 도시가 조용합니다. 떠드는 사람도 없고 큰 소리 내는 사람도 없고 화내는 사람도 없습니다. 뭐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폐를 안 끼치려고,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용한 거죠. 카페나 음식점에 들어가면 일본 사람들은 조용합니다. 말을 하더라도 조근조근 얘기합니다. 그런데 큰 소리로 말하고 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대한민국 사람들하고 그리고 중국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요, 목소리도 커요. 그리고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시끄럽고요. 웃는 것도 호탕하게 웃습니다. 저는 뭐 양면성이 있긴 하겠지만 일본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조금 안쓰럽기도 해요. 어쨌든 이 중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요, 뭐 주변 사람 뭐 눈치 보지 않고 그냥 마음껏 막 웃기도 하고 말도 하고 떠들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어쨌든 일본 사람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사는 것은 소극적인 의미이긴 하지만 나름 좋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들에 더해서, 물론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덕을 행하면서 살아라, 선을 행하면서 살아라, 다른 사람에게 베풀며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서 그만큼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거, 덕을 끼치는 거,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14장 29절 말씀 보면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여러분, 레위인들, 이 사람들은 이 제사장들이거든요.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11지파에게 전부 땅을 줬거든요. 그런데 레위인들, 제사장들에게는 땅을 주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는 십일조와 여러 가지 헌물을 가지고 제사장들이 먹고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뭐를 했냐면 제사 업무, 속죄 업무, 그리고 희생제사 업무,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업무, 이런 일들에 전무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먹고 배부르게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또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 우리로 말하면 사회적 약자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먹고 배부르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11장 1절부터 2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너는 물질을 후하게 나누어 주어라. 언젠가는 그것이 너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 땅에 무슨 재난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아니 목사님, 나도 없는데 무엇으로 다른 사람을 돕습니까? 구제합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큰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꼴찌 박사인 조명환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어렸을 때 아주 가난했지요. 그런데 에드나라고 하는 미국의 여성이 매달 15달러씩 45년을 도왔습니다.
15달러면 지금으로 하면은 한 2만 원 정도 되겠죠. 그 당시에는 오래된 일이니까 더 많이 나가겠죠. 어쨌든 이분이 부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달마다 15달러씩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가난한 한국의 어떤 한 어린아이에게 이렇게 구제하고 장학할 수 있도록 그런 비용을 제공을 했다 하는 것이죠. 이 조명환이라고 하는 분은 나중에 교수가 되고 그리고 또 에이즈의 유명한 세계적인 박사가 되고 그리고 NGO 단체에서 일을 하는 그러한 놀라운 역할을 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구제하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각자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하신 대로 작은 것일지라도 감당하다 보면 점점 커지게 될 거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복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 고넬료가 인생의 대전환을 맞이하게 된 것은 기도에 있습니다. 우리 3, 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그 9시 정도에 기도하고 있는데요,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 구제 열심히 했지, 기도 항상 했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어. 그러면서 천사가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뒷이야기들 쭉 진행이 되면서 역사적인, 기독교 전체의 역사적인 세계적인 대전환을 이루는 위대한 인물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기도는 우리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2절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항상 기도하더니, 다시 한번 항상 기도하더니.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중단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총리로서 바쁜 중에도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심지어는 기도하다가 모함을 받아가지고 사자굴에 떨어질 위기에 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건져내 주시고 오히려 더 위대한 인물로, 복된 인물로 그를 사용하시고, 그의 모든 정적들이, 다니엘이 그들 정적들을 없앤 게 아닌데 그들 스스로 그 모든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다가 오히려 자신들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당시 이 여인의 시대 때는 여자에게 아무런 권한이 없었습니다. 남자아이를 낳아야지만이 그 아들을 통해서 무언가 권한을 누릴 수 있었던 시대지요. 그런데 임신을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이 위대한 선지자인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상 1장 9절부터 20절의 말씀을 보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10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곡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소리는 내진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표정으로, 표현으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12절의 말씀 보면 오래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그 당시에 엘리 제사장이, 아니 이 여자가 왜 성전에 대낮에 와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이러고 있냐 그랬더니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따라합시다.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그랬더니 엘리 제사장이 축복해 줍니다. 선포합니다. 평안히 가라. 이 축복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기도하는 그 내용에 응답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제사장의 축복과 선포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랬더니 18절에 한나가 얼굴에 근심빛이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셔서 임신하게 하시고 아들을 낳는데 사무엘을 낳게 되지요. 그리고 그 아들을 데리고 성전에 다시 오는데 엘리 제사장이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한나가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그때 아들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까? 나는 많이 배워서 그 배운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한 일입니다. 나는 건강해가지고 그 건강한 몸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합니다. 귀한 일입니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이 돈을 많이 주셔서 그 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또 교회 선교 사업, 또 교회 여러 가지 거룩한 사업을 위해서 헌금합니다. 귀중한 일입니다. 다 귀중하지요. 그런데 그 모든 일을 한다 하더라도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거죠. 깨어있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 말을 뒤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질 수 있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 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세요. 그래서 미리 어려운 일을 예비하게 하시고 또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주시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 기도를 도왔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얼마나 괴롭고 힘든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되었다고 했는데요. 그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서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대전환을 이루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고넬료는 말씀 듣는 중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우리 뒤에 읽었던 말씀 44절 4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4절 45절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고넬료가 환상 중에 베드로를 청해라고 하는 말을, 천사의 말을 듣고요, 베드로를 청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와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데 고넬료가 혼자 온 것이 아니라 친척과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오이코스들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말씀을 주로 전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를 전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사도들은 어느 곳을 다니든지 설교했습니다. 설교하는데 설교의 핵심 메시지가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죄사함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 시간에 뭐 여러 가지 아주 재밌는 말, 또 철학적인 말, 또 교훈적인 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설교 시간에 꼭 들어가야 될 메시지는 뭐냐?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반드시 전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1부 때 찬양을 하는데 제가 우리 3부 때 찬양할 때는 찬양단 우리 목사님에게 맡겨놓습니다. 그런데 1부, 2부 때는 우리 부교역자들 목사님, 전도사님이 사회를 보거든요. 그러면 예배 시작하고 나서 찬양을 두 곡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두 곡을 합니다. 앞에 임재송하고 뒤에 이제 하나님 임재를 또 구하는 찬송을 또 하거든요. 그런데 반드시 찬양에 하라고 집어넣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찬송을 해라. 성령에 관련된 찬송을 해라. 일주일 동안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또 그리고 죄진 것들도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죄 씻음 받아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 십자가 보혈. 그 다음에는 그 위에 성령의 지혜와 능력과 성령의 도우심이 임해야 된다. 보혈 찬송과 성령 찬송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보혈 찬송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회 보는 분에게 바꿔라. 찬송을 바꿔라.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과 또 성령에 대한 부분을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를 집어넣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와 모이는 사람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했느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죄사함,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에게 성령이 임하고 방언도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듣게 됐다 하는 거죠. 이처럼 말씀 듣는 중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 있는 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나오는 한 이 이야기는 평생 들을 것입니다. 앞으로 뭐 제가 70년 이후까지 뭐 목회할 건 아니잖아요. 제가 목회하는 남아있는 기간 동안 저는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1년에 한 번씩 성경을 읽어라. 1년에 한 번씩 성경을 읽어라. 여러분, 말씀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동영상으로 제가 김준규 목사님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전직 스님입니다. 예수 믿은 후에 목사가 되고 효도가를 지어서 주지 스님인 그 아버지를 전도하고 다른 92명의 다른 승려들을 전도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개종하게 된 이유는 시주 중에 시주 주머니에 어떤 청년이 신약 성경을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6번 읽었더니 마음에 감동이 되는 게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이해가 안 돼도 읽으세요. 여러분, 이분이 성경을 6번 읽었는데 그 마음에 감동되는 거 하나, 그 하나 때문에 인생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고 스님이 목사가 되고 92명의 다른 승려들을 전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성경 말씀을 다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메시지 하나가 나를 움직이면 내 인생이 변화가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이 깨달은 말씀, 감동받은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이 말씀이 왜 감동이 됐냐면, 이분이 승려 아닙니까? 스님 아닙니까? 그런데 석가모니는 80년 동안 가르쳤어도 이런 말 한마디도 없었는데 예수는 이런 이야기를 자신 있게 하는 것을 보고 무언가 있겠다고 싶어서 감동이 되어서 예수를 믿기로 그렇게 바꿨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가 천국으로 올라간다. 천국 하늘나라가 예비되면 내가 다시 오실 것이다. 다시 오면 내가 너희를 나의 천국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이 거짓말이라면 어떻게 그분을 믿겠습니까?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고 인생이 변화되는 것은 이런 말씀 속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게 됐습니까? 성경을 시주 주머니에 넣어준 청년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리고 그를 통해서 내가 전도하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님들에게 전도할 수 있습니까? 못하지요. 그런데 이분은 다 친구들이 뭐 스님들이고 친구들이 그런 분들이니까 만나서 전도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아버지도 전도하고 평생 3대째 그 불교의 가정으로 있던 그런 분들을 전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이런 분들이 구원받을 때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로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이렇게 교회에 나온 영혼들을 잘 돌보고 섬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나바 사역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소수로 훈련받고 나서 마치 눈 한 덩이가 그것이 굴러가며 점점 쌓이듯이 그런 방향으로 하려고 합니다. 한 영혼도 잃어보지 않으려고, 삶이 변화되고 복된 인생을 살도록 그런 모습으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앞으로 3년이 됐든 5년이 됐든 이 일을 꾸준히 달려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협력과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열리는 추계 부흥회는 우리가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는 기회입니다. 우리 자신이. 또한 사랑나눔 전도축제는 사랑하는 우리의 오이코스들이 인생의 대전환을 만나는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대전환을 만나고 또 우리의 오이코스들도 대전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